구백오십이 년 일월 말 평양에서 남쪽으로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산악지대. 김민호 일행은 사흘째 이동 중이었습니다. 폭격 속에서 평양을 탈출한 후 그들은 단 한 시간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뒤에서는 박철수의 추격대가 끈질기게 따라오고 있었고 앞으로는 수많은 검문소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눈은 계속 내렸습니다. 발자국을 지워주는 고마운 눈이었지만 동시에 그들의 체력을 빼앗아가는 적이기도 했습니다. 김민호의 어머니는 체력이 약해 자주 쉬어야 했고 수진의 다리 상처도 완전히 낫지 않았습니다. 오빠, 조금만, 조금만 쉬었다 가면 안 될까? 수진이 눈 속에 주저앉으며 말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갈라져 피가 맺혀 있었습니다. 보안성 지하 감방에서의 고문 흔적이 아직도 선명했습니다. 알았어, 수진아. 저 바위 뒤에서 잠깐 쉬자. 김민호가 여동생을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은빛여우는 주변을 경계하며 앞장섰습니다. 다섯 명은 커다란 바위 뒤로 몸을 숨겼습니다. 김민호는 가방을 뒤졌습니다. 남은 식량은 건빵 다섯 조각과 물통에 남은 물이 전부였습니다. 이것으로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어머니, 드세요. 김민호가 건빵을 건넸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다. 너희들이 먹어라. 난 괜찮다. 어머니, 제발 드세요. 남쪽 가면 맛있는 것 많이 해드릴게요. 지금은 힘을 내셔야 해요. 어머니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육십이 넘은 나이의 지하 감방에서의 고문, 그리고 사흘간의 강행군. 그녀의 몸은 한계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민호야, 나는 여기 남을게. 너희들끼리 가거라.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짐이 되고 있잖니. 나 때문에 너희들이 모두 위험해. 어머니. 김민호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우리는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살아남는 거예요. 오 년을 기다렸어요. 어머니를 다시 만나기 위해. 이제 헤어질 수 없어요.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미안하구나. 어미가 무능해서. 그런 말씀 마세요. 수진이 어머니를 껴안았습니다. 우리 함께 부산 가요. 거기서 새로 시작해요. 은빛여우가 정찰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이 심각했습니다. 추격대가 십 킬로미터 뒤에 있소. 최소 삼십 명, 군견도 두 마리 동원했소. 김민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박철수가 직접 나섰군. 그뿐이 아니오. 앞쪽 모든 도로에 검문소가 설치되었소. 무전을 엿듣었는데 우리를 찾기 위해 황해도 전체가 동원되었소. 이 속도로는 내일 아침이면 따라잡히겠군. 김민호가 지도를 펼쳤습니다. 남쪽까지는 아직 육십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걸어서는 이틀은 더 걸립니다. 방법이 하나 있소. 은빛여우가 지도의 한 지점을 가리켰습니다. 여기서 동쪽으로 오 킬로미터 가면 신평리라는 작은 마을이 있소. 그곳에 우리 협조자가 있소. 차량을 구할 수 있다면 추격대를 따돌릴 수 있을 거요. 차량? 이 상황에서? 위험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소. 이대로는 모두 죽소. 김민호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위험했지만 은빛여우의 말이 맞았습니다. 좋소. 마을로 가시오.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온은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영하 이십 도는 될 것 같았습니다. 동상이 걱정되었지만 어둠은 그들의 유일한 동맹이었습니다. 두 시간을 걸어 신평리 마을이 보였습니다. 마을은 작았습니다. 서른 채 정도의 초가집이 전부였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초소가 있었고 세 명의 인민군이 불을 피우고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저 초소를 어떻게 통과하오? 김민호가 물었습니다. 정면 돌파는 불가능하오. 총소리가 나면 추격대가 달려올 거요. 우회해야 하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 않소? 다른 방법이 없소. 은빛여우가 앞장섰습니다. 일행은 마을을 크게 돌아 뒤쪽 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눈 덮인 산길은 미끄러웠습니다. 어머니가 넘어질 뻔했지만 김민호가 재빨리 잡았습니다. 한 시간 반을 돌아가서 마을 뒤편에 도착했습니다. 은빛여우가 작은 집을 가리켰습니다. 굴뚝에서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저 집이요. 주인은 리태준이라는 사람이요. 전쟁 전에는 버스 운전사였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요. 김민호가 조심스럽게 집 뒷문을 두드렸습니다. 세 번, 잠시 쉬고 두 번. 암호였습니다. 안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문이 조금 열리고 경계하는 눈빛이 보였습니다. 누구시오? 남쪽에서 왔소. 봉황의 날개가 필요하오. 이것이 두 번째 암호였습니다. 문이 완전히 열렸습니다. 마른 체구의 사십 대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빨리 들어오시오. 리태준은 주위를 재빨리 살피고 그들을 안으로 들였습니다. 방 안에는 아내와 열 살쯤 되어 보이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미쳤소? 지금 온 동네가 뒤집혔는데. 리태준이 목소리를 낮추며 말했습니다. 보안성이 마을마다 수색하고 있소. 어제는 옆 마을에서 세 가족이 끌려갔소. 남측 스파이를 숨겼다는 이유로. 알고 있소. 그래서 당신이 필요하오. 나를? 무슨 소리요? 차량이 필요하오. 당신이 운전할 줄 안다고 들었소. 리태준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옛날 이야기요. 전쟁 전에는 평양 마이너스 개성 노선 버스를 몰았소. 하지만 지금은 그저 농사나 짓는 농부요. 마을에 트럭이 있다고 들었소. 공동 트럭 하나 있긴 하오. 하지만 그건 인민위원회 관리 아래 있소. 함부로 쓸 수 없소. 은빛여우가 조용히 주머니에서 금화 다섯 개를 꺼냈습니다. 촛불에 반사되어 금빛이 반짝였습니다. 리태준과 그의 아내의 눈이 커졌습니다. 이것으로 남쪽에 가시오. 새 삶을 시작하시오. 리태준은 금화를 바라봤습니다. 평생 농사를 지어도 모으기 힘든 돈이었습니다. 저것만 있으면 남쪽에서 작은 가게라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망설임이 있었습니다. 당신들 도대체 누구요? 정말 남측에서 온 거요? 모르는 게 당신한테 좋소. 다만 우리는 당신과 같소. 가족을 지키고 싶은 사람들이요. 리태준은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아내는 아들을 꼭 안고 있었습니다. 아이의 눈은 공포로 가득했습니다. 이 아이를 이 지옥 같은 곳에서 키울 수는 없습니다. 좋소. 리태준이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소. 우리 가족도 함께 데려가 주시오. 김민호와 은빛여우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인원이 많아지면 위험도 커집니다. 하지만 거절할 수도 없었습니다. 알았소. 함께 가시오. 리태준의 아내가 급히 짐을 꾸리기 시작했습니다. 몇 벌의 옷과 약간의 식량. 그것이 그들이 가져갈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트럭 열쇠는 어디 있소? 마을 이장 집에 있소. 그자가 트럭을 관리하고 있소. 가져올 수 있소? 해보겠소. 하지만 시간이 필요하오. 리태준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김민호는 창문 틈으로 밖을 감시했습니다. 마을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고요함이 오히려 불안했습니다. 삼십 분이 지났습니다. 리태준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김민호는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오래 걸리오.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오. 그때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러 명이었습니다.
김민호는 총을 꺼내 들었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리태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뒤에 이장과 두 명의 인민군이 서 있었습니다. 이 집이요. 남측 스파이들이 숨어 있소. 이장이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외쳤습니다. 배신이었습니다. 리태준이 그들을 팔아넘긴 것입니다. 손을 들어. 저항하면 쏜다. 인민군이 총을 겨눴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리태준이 움직였습니다. 그는 재빨리 이장의 목을 감았습니다. 지금이요. 뛰시오. 배신이 아니었습니다. 리태준은 이장을 인질로 잡은 것입니다. 총 내려놓지 못해. 리태준이 이장의 목을 조르며 외쳤습니다. 이장은 숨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인민군들이 망설였습니다. 이장은 당 간부였습니다. 함부로 다치게 할 수 없었습니다. 그 틈을 타 김민호가 움직였습니다. 총개머리로 한 병사를 가격했습니다. 은빛여우도 다른 병사를 제압했습니다. 빨리 트럭으로. 리태준이 이장에게서 트럭 열쇠를 빼앗았습니다. 여덟 명이 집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마을 창고에 낡은 소련제 트럭이 있었습니다. 리태준이 운전석에 올라 시동을 걸었습니다. 엔진이 한 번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발, 제발 걸려라. 두 번째 시도. 엔진이 걸렸습니다. 모두 뒤에 타시오. 빨리. 일곱 명이 트럭 짐칸에 탔습니다. 리태준이 가속 페달을 밟았습니다. 마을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초소의 병사들이 뛰어나왔습니다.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엎드리시오. 트럭이 초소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병사들이 길을 막아섰습니다. 비켜라. 리태준이 외쳤습니다. 하지만 병사들은 비키지 않았습니다. 리태준은 눈을 질끈 감고 엑셀을 더 밟았습니다. 트럭이 병사들을 들이받았습니다. 비명소리와 함께 병사들이 옆으로 튕겨나갔습니다. 트럭은 초소를 돌파했습니다. 마을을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뒤에서 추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들이 쫓아오고 있소. 은빛여우가 외쳤습니다. 두 대의 차량이 뒤따라오고 있었습니다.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트럭 뒤쪽에 총알이 박혔습니다. 리태준의 아내가 아들을 꼭 안았습니다. 얼마나 더 가야 하오? 남측 전선까지 이십 킬로미터요. 버티시오. 김민호가 총을 꺼내 반격했습니다. 은빛여우도 함께 사격했습니다. 추격 차량 하나의 타이어가 펑크났습니다. 차가 미끄러지며 길 밖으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다른 차량은 계속 쫓아왔습니다. 게다가 더 많은 차량들이 합류하고 있었습니다. 무전으로 지원을 요청한 것 같소? 리태준이 백미러를 보며 말했습니다. 연료는 얼마나 남았소? 반도 안 남았소. 최대한 속도를 내시오. 트럭은 눈 덮인 산길을 달렸습니다. 엔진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 낡은 트럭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앞에 다리가 있소. 좁은 나무다리가 보였습니다. 아래로는 깊은 계곡이 있었습니다. 저 다리, 무게를 견딜 수 있을까요? 수진이 불안하게 물었습니다. 견뎌야 하오. 다른 길은 없소. 트럭이 다리 위로 올라갔습니다. 나무가 삐걱거렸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트럭이 다리를 건넜습니다. 반대편에 도착했을 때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은빛여우, 수류탄 남은 거 있소? 마지막 하나 있소. 다리를 끊으시오. 은빛여우가 수류탄을 던졌습니다. 폭발과 함께 다리의 지지대가 무너졌습니다. 추격 차량이 다리에 올라오려던 순간 다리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차량이 계곡으로 추락했습니다. 폭발음이 울렸습니다. 성공했소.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앞쪽에서 차량 불빛이 보였습니다. 검문소였습니다. 망했소. 앞에서 막고 있소. 리태준이 외쳤습니다. 돌파해야 하오. 김민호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총알이 빗발칠 것이오. 모두 최대한 낮게 엎드려 있으시오. 리태준이 속도를 높였습니다. 트럭이 검문소를 향해 돌진했습니다. 멈춰라. 멈추지 않으면 쏜다. 확성기에서 목소리가 울렸습니다. 하지만 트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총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앞 유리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유리 파편이 사방으로 날렸습니다. 으악! 리태준이 신음했습니다. 어깨에 총을 맞은 것입니다. 괜찮소? 괜찮소. 이 정도로는 못 죽소. 리태준은 이를 악물고 핸들을 잡았습니다. 피가 옷을 적시고 있었지만 손을 놓을 수 없었습니다. 트럭은 검문소 바리케이드를 들이받았습니다. 나무 장애물이 부서지며 날아갔습니다. 병사 한 명이 트럭에 치였습니다. 하지만 트럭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 달렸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리태준이 중얼거렸습니다.
의식이 흐려지고 있었습니다. 저기, 저기 보이오. 은빛여우가 손가락으로 가리켰습니다. 멀리 미군 초소가 보였습니다. 성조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다 왔소. 조금만 더. 하지만 그때였습니다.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트럭이 멈췄습니다. 안 돼. 안 돼요. 리태준이 시동을 걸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엔진은 반응이 없었습니다. 연료가 완전히 떨어진 것입니다. 미군 초소는 일 점 오 킬로미터 앞에 있었습니다. 뒤에서는 북한군 차량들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리가 끊어진 것을 우회하여 다시 추격해온 것입니다. 내려야 하오. 뛰어야 하오. 김민호가 외쳤습니다. 리태준 동무 걸을 수 있소? 할 수 있소. 가족을 위해서라면. 여덟 명이 트럭에서 내렸습니다. 김민호가 어머니를 업었습니다. 은빛여우가 부상당한 리태준을 부축했습니다. 수진이 리태준의 아들 손을 잡았습니다. 달리시오. 전력으로. 일행이 눈 덮인 길을 달렸습니다. 폐가 터질 듯 아팠습니다. 다리는 후들거렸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총소리가 울렸습니다. 총알이 주변에 박혔습니다. 눈이 튀어 올랐습니다. 미군 초소에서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병사들이 밖으로 나왔습니다. Civilians approaching. North Korean forces in pursuit. 미군 장교가 쌍안경으로 상황을 확인했습니다. Prepare to provide covering fire. 미군들이 사격 준비를 했습니다. 북한군 차량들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일 킬로미터, 팔백 미터, 오백 미터. 조금만, 조금만 더. 김민호가 어머니를 업고 필사적으로 달렸습니다. 어머니의 무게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직 살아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미군 초소까지 삼백 미터, 이백 미터. 미군들이 경고 사격을 시작했습니다. 북한군 차량들이 멈췄습니다. 그들은 미군과 교전할 수 없었습니다. 박철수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는 쌍안경으로 김민호 일행을 바라봤습니다. 그들이 미군 진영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미군 병사들이 그들을 안전지대로 안내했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이겼다, 민호야. 박철수가 중얼거렸습니다. 그의 주먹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우리는 반드시 다시 만날 거야. 그때는 반드시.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차에 올라타 방향을 돌렸습니다. 추격대도 함께 철수했습니다. 미군 기지 안에서 김민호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를 조심스럽게 내려놓았습니다. 어머니, 우리 살았어요. 살았어요. 눈물이 흘렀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어머니도 수진도 은빛여우도 모두 울고 있었습니다. 리태준 가족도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들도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미군 의무병들이 달려왔습니다. 부상자들을 들것에 실었습니다. 따뜻한 담요가 제공되었고 뜨거운 커피와 초콜릿이 나왔습니다. You're safe now. Welcome to freedom. 한미군 장교가 말했습니다. 김민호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붉은 해였습니다. 새로운 시작의 색깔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부산. 김민호와 가족은 작은 집에 정착했습니다. 정보기관에서 제공한 안전가옥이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작은 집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며 빠르게 회복하고 있었습니다. 수지는 여학교에 등록했습니다. 전쟁 전에 중단했던 공부를 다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리태준 가족은 다른 안전가옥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리태준의 어깨 부상도 치료를 받았고 그의 아들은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고맙소, 김민호 동무. 당신 덕분에 우리 가족이 새 삶을 얻었소. 리태준이 김민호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니요. 당신이 없었다면 우리 모두 죽었을 거요. 우리가 고마워해야 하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요? 다시 임무에 복귀할 것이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소. 은빛여우도 다시 임무에 투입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다음 임무는 언제요? 김민호가 물었습니다. 한 달 후요. 이번에는 함경도 지역이요. 북한군의 새로운 무기 정보를 입수해야 하오. 나도 함께 가겠소. 가족은 괜찮겠소? 이제 안전하오. 그리고 내가 해야 할 일이 아직 남았소. 은빛여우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럼 함께 가시오. 당신 같은 파트너가 있으면 든든하오. 저녁이 되었습니다.
가족이 함께 식탁에 앉았습니다. 수진이 직접 만든 된장찌개가 김이 모락모락 났습니다. 흰 쌀밥도 있었습니다. 평양에서는 꿈도 꿀 수 없던 식사였습니다. 오랜만에 가족이 함께 식사하는구나. 어머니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오 년. 오 년 만이구나. 이제 계속 함께 있을 수 있어요, 어머니. 민호야, 너는 또 떠나야 하는 거 아니니? 어머니는 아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결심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조금만요, 어머니. 전쟁이 끝나면 영원히 함께 있을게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전쟁인데 반드시 끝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평화롭게 살 거예요. 수진이 결혼도 하고 손주도 보고. 김민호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약속해요. 꼭 살아서 돌아올게요. 밤이 깊어갔습니다. 김민호는 혼자 바닷가를 걸었습니다. 파도 소리가 평화로웠습니다. 전쟁의 소리가 아닌 자연의 소리. 그는 북쪽을 바라봤습니다. 저 너머 어딘가에 박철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복수를 꿈꾸며 다음 기회를 노리며. 철수 형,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김민호가 중얼거렸습니다. 같은 꿈을 꿨던 우리가, 독립된 조국을 꿈꿨던 우리가 이제는 서로를 죽여야 하는 적이 되었어. 바람이 불었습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었지만 평양의 바람보다는 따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에는 자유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나는 멈출 수 없어. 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평화가 올 때까지, 모든 사람이 자유롭게 살 수 있을 때까지. 김민호는 주머니에서 작은 사진을 꺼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박철수와 함께 찍은 사진. 두 소년은 웃고 있었습니다. 미래를 꿈꾸며 언젠가는, 언젠가는 다시 친구가 될 수 있을까, 형? 그는 사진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숙소로 돌아갔습니다. 전쟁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평양의 그림자들도 계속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의 싸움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김민호에게는 지켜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가족, 동료, 그리고 평화를 꿈꾸는 모든 사람들. 그는 그들을 위해 다시 그림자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한 달 후 김민호와 은빛 여우는 새로운 임무를 위해 출발했습니다. 함경도로 향하는 길.
위험한 길이었지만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준비됐소? 은빛여우가 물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소. 두 그림자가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평양의 그림자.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전쟁이 끝나는 그날까지, 평화가 오는 그날까지.